오늘은 내가 요리사. 음, 기대된다.
맛있겠다, 유리야. 짜장면 먹어봐. 얼마나 맛있나 보게. 소리도 나네. 짜장면은 뭐랑 먹어야 맛있지?
단무지.
오, 단무지, 단무지. 오치, 오치.
이.
아, 그치. 단무지랑 같이 해서. 오.
음, 음, 맛있네.
어떻게 맛있어?
맛있는
달콤해? 달콤해? 아삭아삭해? 유리야, 원래 짜장면이 어느 나라 음식인 줄 알아? 사람들은 다 중국이라고 한다? 근데 짜장면은 중국의 직장면에서 유래가 된 거래. 근데 중, 짜장면은 중국식 발음으로 짜장면, 짜장면. 어렵네. 근데 이 발음을 된소리해야 돼서 우리나라에서는 짜장면 이렇게 부르게 됐대. 근데 맛이 중국에서 먹는 주, 짜장면이랑 우리나라에서 먹는 짜장면이랑 맛이 틀리대. 우리나라 짜장면이 최고래.
어,
유리도 짜장면 맛이 어때?
맛있다.
최고. 짜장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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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장면 이렇게 되네.
<laughs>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짜장면이 됐대.
짜장면.
유리야, 짜장면이 영어로 뭔지 알아?
음, 까먹었어. <laughs>
짜장면은 영어로 black bean sauce noodles 이렇게 하는 거래. 따라해봐. 한번 해봐. 유리도 해봐. 아, 먹는데 자꾸 엄마가 괴롭혀. 짜장면 먹어야 되는데.
그냥 여기.
<laughs>
<laughs>
엄마는 짜장면 싫어해. 유리 많이 먹어.
짬뽕 좋아하잖아. 짬뽕 좋아하잖아.
유리야, 짜장면에는 어떤 재료가 들어갔지? 뭐 보여, 유리야, 거기 안에?
어, 여기 콩 싫어하는데 콩 있는데?
어. 아, 유리 콩 싫어해. 콩 먹어야 튼튼해지는데.
콩 있어.
콩은 맛있을 것 같아서 여기서 조금 아니라 좀 이따가 먹어보려고.
응? 우리가 골고루 먹어야지. 키도 큰다 그랬지. 거기에 있는 콩도 먹어야 돼. 아, 먹는데 괴롭히지 마. <laughs> 그걸 좀 하나 또 배우는 거지 뭐.
먹는 소리도 너무 좋아.
먹는 소리가 너무 좋아.
다 먹었다! 예!
유리야, 거기 초록색 뭐야?
콩.
콩? 아까 유리가 콩은 이따 먹는다고 숨겨두지 않았어.
결국은 못 먹겠죠.
그럼 다음번에 먹을 거야? 약속! 다음번에 콩 먹기!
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어.